자, 이백사십사 페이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은 어느 반 학생 열 명의 턱걸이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턱걸이 횟수의 평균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은 우리 여기서 미, 뭐, 모르는 숫자가 하나 있어. A. 그죠? 자, 전부 다 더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돼? 십이 나와줘야 되겠다. 오, 육, 칠, 팔. 그럼 얘는 얼마겠어? 당연히 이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이제 평균을 구하시오. 육 곱하기 이 더하기 칠 곱하기 삼 더하기 팔 곱하기 이 더하기 구 곱하기 일 더하기 십 곱하기 이 나누기 얼마? 열 명이니까 십 해주면 끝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얼마 된다? 칠 점 팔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번 열 개의 변량 A, B, C, D, E, J까지 평균이 이십일 때 열두 개의 변량 거기다가 몇 가지? 응, 열 개에다가 하나, 두 개. 요거 두 개가 더 붙은 거야. 요거 평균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지. 얘들 이 열 개를 더한 게 얼마가 되는지 총합부터 구해야 돼. 평균이 이십이라고 했어. 자, 그럼 얘들의 총합은, 총합은 얼마가 된다? 십 곱하기 이십. 얼마? 이백이 된다는 거야. 자, 이백에서 이십사랑 이십팔이 더 추가가 된 거지. 그래서 이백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이십팔 한 거에다가 뭘로 총 몇 명이야? 몇 개야? 열두 개지, 그지? 십이로 나눠주면 평균이 구해질 수 있다. 자, 그럼 둘이 더하면 오십이, 이백오십이 나누기 십이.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백오십이 나누기 십이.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십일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삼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 번부터 볼게요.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우리는 대표값이라고 한다. 맞죠? 어, 맞아. 평균은 극단적인 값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맞지? 하나씩 톡 튀어나와 있는 거, 그런 것들, 그런 것 때문에 평균이 갑자기 훅 커지는 거야. 자, 삼 번. 자료의 개수가 짝수개이면 중앙값을 구할 수 있어. 뭐야? 그냥 가운데, 가운데 거 구하면 되겠지? 더하고 나누기 하면 되잖아. 가운데 두 개를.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자, 사 번. 평균은 주어진 자료를 일부분을 이용해서 계산한다. 아니지. 전체 자료를 다 이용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 이건 일부분이 아니라 뭐다? 전체. 음, 전체 다 이용해야겠지? 자, 오 번. 평균 중앙값, 최빈값 모두 같은 경우가 있어. 그죠? 같을 수도 있지. 알겠어? 자, 그래서 답은 삼 번, 사 번이다. 자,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의 평균을 A, 중앙값을 B, 최빈값을 C라고 할 때 A, B, C의 크기를 비교한 것은, 자, 일단 평균부터 먼저 볼게요. 십구, 그 다음에 이십육, 삼십팔, 사십오 나누기 오, 구다, 그지? 평균을 구. 자, 중앙값은 어떻게 되겠어? 중앙값 가운데는 뭐가 들어가냐? 팔이 들어가겠지, 그지? 중앙값은 팔, 최빈값은 제일 많은 애가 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크기를 비교한 거. 자, 제일 작은 게 C, 그 다음 B, 그 다음 A, C, B, A. 요 순서로 되어 있는 거 뭐가 있을까? 어디 있지? 어, 오 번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학생 수가 같은 A반과 B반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가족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A반 학-, 가족의 수와 가-, 가족 수의 최빈값을 A. 자, A반 가족 수의 최빈값. 제일 많은 거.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리고 B 가족의 중앙값을 B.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일단 지금 여기 뭐야? 어, 이거 하나 비어있는 게 있어. 학생 수가 뭐라 했어? 같은이라고 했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 X부터 먼저 구해줘야 되겠다. 자, 다 더해볼게요. 십, 육, 이십. 자, 그럼 얘도 이십이 돼야 돼. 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얘는 몇 개? 몇 명? 네 명이 되겠지. 그죠? 자, 이렇게 먼저 얘들부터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자, 한번 볼게요. 가족수의 최빈값, 제일 많은 거. 누구야? 요, 요. 그지? 요거. 자, 그래서, 자, 최빈값을 A명. 자, 이렇게 했네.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최빈값은 몇? 네 명, 네 명, 네 명. 이거 적어야 돼. 일단 적어 놓자. A는 사. 자, 그 다음에 B반 가족의 중앙값을 B. 중앙값. 자, 세 명, 세 명, 여섯 명. 그러면 여, 이거, 어, 중앙값은 어디서 나오겠어? 딱 가운데 센터 걸리는 게 누구야? 얘지, 그지? 여기서 가운데가 딱 걸려. 그래서 얼마가 되겠다? 중앙값은 사가 되겠죠? B도 사야. 자, 그 답은 얼마다? 팔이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육 번. 다음 자료 중 평균을 대표값으로 하기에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뭐가 안 적절하다? 하나가 툭 튀어나와 있는 거. 알겠죠? 자, 골고루 나와 있는 거는 아니야. 툭 튀어나와 있는 얘가 안 되겠다. 이거지. 알겠죠? 툭 튀어나와 있는 게 있으면 안 돼. 어, 다 비슷해야지 평균을 쓰기가 좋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엔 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소리내, 소란의 반 학생들의 사회수행평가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사회수행평가 점수의 대표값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렇게 했어. 대표값. 자, 평균은 십이 점이다.
자, 평균을 한번 내봐야겠지, 그지? 자, 평균. 음. 자, 바로 곱할게요. 육 더하기 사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칠십이 더하기, 자, 얼마가 되죠? 음, 칠십 더하기, 음, 삼십이. 자, 나누기 얼마를 한 거? 이십오를 했을 때, 자, 평균이 얼마가 된다? 십일 점 이가 될 수 있다. 어, 십이 점이 아닌데? 그럼 틀렸죠, 그지? 자, 중앙값은 십이 점이다. 중앙값. 자, 여섯, 일곱, 그럼 요까지. 그러면 중앙이 어디 있겠어? 아, 지금 여기, 여기에 딱 낑겨 있겠지. 십이가 된다. 맞죠? 어, 맞아. 음. 맞아. 그 답은 일단 이 번이야. 자, 최빈값은 십이다. 최빈값. 최빈값은 십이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플러스 뭐도 있어? 십도 있어. 그죠? 자, 그 다음 주어진 자료의 대표값으로 팔 점이 적절하다. 자, 팔 점이 왜 나와? 그지? 뭐 아무것도 팔 걸은 적이 없는데 팔 점이 왜 나오지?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자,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에 있는 학생은 중앙값은, 학생들의 중앙값은 십육 점이다. 상위 이십 퍼센트? 지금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거기 이십 퍼센트면은 어, 몇 명이 되는 거지? 다섯 명이야. 다섯 명. 다섯 명. 이십 퍼센트니까 오분의 일 곱해야 되거든. 다섯 명이야. 자, 그럼 다섯 명이 속해 있는 학생들의 중앙값 얼마가 됐어? 십육이 아니라 다섯 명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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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이야. 중앙값이 얼마겠어? 십사가 돼야지. 틀렸지, 그지? 답은 그래서 이 번이다. 자, 그 다음 십팔 번 보겠습니다. 희정이의 반, 희정이의 세 번에 걸친 수학 시험 성적이 팔십이 점, 구십 점, 구십사 점. 네 번째 수학 시험에서 몇 점 받아야지 평균이 구십이 되냐 이렇게 했어. 음, 그럼 네 번째 수학 시험을 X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팔십이 더하기 구십 더하기 구십사 더하기 X 해서 사로 나눴을 때 얼마? 구십이 돼야겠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거 계산을 해야겠지. 백칠십이, 음, 이백육십육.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될까? X는 X는 구십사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X는 구십사. 자, 그래야지 어떻게? 음, 삼백육십이 되겠지. 다 더했을 때. 자, 그래서 답은 구십사. 몇 번이죠? 사 번이 답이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보겠습니다. 정순의 학교 삼 학년 학생 오십한 명의 몸무게의 평균은 오십 킬로그램였다. 자, 그런데 한 학생이 전학을 가고 나니 몸무게 평균이 오십 점 일로 늘어버렸어. 전학간 학생의 몸무게를 구하라. 몸무게가 늘어버렸다는 건 몸무게가 더 가벼운 애가 갔으니까 그렇겠지. 그죠? 자, 그래서 일단은 오십일 명의 몸무게 평균이 오십이라 했잖아. 그래서 오십일 곱하기 오십을 해 총 몸무게. 전학 가기 전에 총 몸무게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한 명이 쏙 하고 빠져나간 거야. 그럼 학생 몇 명 남았어? 오십 명 남았어. 오십 명 남아서 오십으로 나누니까 오십 점 일이 된다는 거지. 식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음, 이거 계산하니까 어, X는 얼마가 나온다? 사십오가 될 수 있다. 산수는 뭐 할 수 있잖아. 그죠? 사십오가 되더라. 자, 그 다음 이제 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십 번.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삼십오, 이십오, 사십팔, A 중앙값은 삼십이다. 자, 지금 네 개가 있으니까. 자, 네 개가 있으니까 삼십이 나오려면 삼십보다 큰 거 삼십오, 사십팔. 그러면 이십오, A. A는 삼십보다 작은 수여야 돼. 맞죠? 삼십에서 오 크니까 이십, 삼십에서 오 작아야지. 이십오. 어, 여기도 이십오인데? 모르겠지. 그죠? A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A는 뭐다? 음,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래야지 중앙값이 삼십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다섯 개의 변량. 자, 여기에 중앙값은 이십오다. 이십오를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돼? 이십오보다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그 다음에 큰 거, 어, 큰 거? 근데 아까 이십오보다 작다며. 그러면 A는 무조건 뭐밖에 없어? 이십오밖에 안 되겠지. 맞죠? 어, 클 수도 없는데 뭐야, 작아도 안 된다잖아. 그럼 이십오가 돼야지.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된다. 자, 십일 번 볼게요. 자, 다음은 어느 중학교 학생 일곱 명이 한 달 동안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자료이다. 사용 시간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평균과 최빈값이 같다. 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최빈값을 우리가 구해보자는 거야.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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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X가 뭐 어디 갖다 딴 데 붙어도 이십오보다 많을 수가 없어. 그래서 최빈값은 얼마? 이십오인가? 최빈값은 이십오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자, 그럼 평균을 구했을 때 이십오가 돼야 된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십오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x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이십사 하고 나누기 몇 개? 음, 칠 하니까 얼마가 돼야 돼? 이십오가 최빈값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계산하면 x는 음, x는 얼마 됐다? 이십이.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음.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엔 십이 번. 일곱 개의 자연수. 자, 요거의 평균과 중앙값의 합이 사십팔이래. 자, 중앙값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중앙값을 십팔, 그 다음에 어, 이십팔, 어, 삼십일이네. 이십, 십팔, 삼십팔, 그 다음에 이십, 이십삼, 아, 이십팔, 이십삼, 이십사. 그럼 x가 가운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죠? 자, 어쨌든 x는 가운데보다 아래에 있을 거야. 아래. 알겠죠? 가운데보다 아래 아니면 가운데. 자, 이렇게 낑겨 있을 거야. 자, 그럼 평균이 얼마가 되겠다? 평균. 자, 평균을 우리가 먼저 구해봐야 되겠어. 자, 그럼 가운데보다 아래 아니면 뭐, 그지? 아, 그러면 음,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딱 센터로 봤을 때, 자, 일단은 우리가 이거 한번 적어보자. 그냥 십팔, 그 다음에 x 빼고 이십, 이십사, 아, 이십삼, 이십사, 그 다음에 이십팔, 삼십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기준이, 기준이 여기냐, 이쪽이냐, 이쪽이냐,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x의 기준은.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로 x가 어, 자연수라 했으니까 x가 이십삼보다 어때? 작거나 같을 때. 이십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쪽 부분일 때. 자, 이쪽 부분에 있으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그걸 봐야겠지. 자, 얘들 우리 다 더하면 얼마가 돼? 다 더하면? 자, 일단 다 더하면 백사십사야. 맞죠? 백사십사 더하기 x. x도 있지. 나누기 칠. 한 값이랑, 자, 이십삼보다 작은 이 값이랑 더했을 때, 음, 더했을 때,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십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일단 중앙값은 얼마? 이십삼이 되겠지, 그지? 중앙은 이십삼이 돼. 자, 중앙값 이십삼이 되니까, 자, 얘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 이십오가 돼야 되는 거야. 왜? 합이 사십팔이랬잖아. 맞죠? 자, 그럼 x가 얼마가 되겠어? 삼십일인데?
그지? 자, 그럼 이거는 안 되겠네. 왜? 이십삼보다 작아야 된다며. 자, 두 번째, 그럼 x가 이번엔 이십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자, 그럼 얘는 중앙값이 얼마가 되겠어? 중앙값이? 이쪽 편에 있다 했으니까 x가 가운데로 낑긴 게 이십사가 되는 거야. 이십사. 자, 그러면 똑같아. 칠분의 백사십사 더하기 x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이십사가 돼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 계산했을 때 이십사가 되려니까 x는 얼마다? 이십사. 어? 이십사보다 크거나 같다? 된다, 그지? 그 답은 이십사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어. 어, 생각도 할 게 많고 복잡도 하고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다. 자, 이 문제 우리 다시 한번 더 풀어보고, 자, 그리고 다음에 또 풀이하도록 할게요.